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. 뜨끈하면서도 시원한 그리고 얼큰한 조기 매운탕을 해보려고 이렇게 조기를 준비를 했어요. 조기는 제가 지금 큰 거 작은 거 해가지고 여덟 마리를 준비를 했거든요. 그럼 먼저 손질 먼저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꼬리요. 이렇게 잘라내셔요. 이 지느러미도 이렇게 자르시고, 이렇게 하고 여기도 지느러미가 있으니까 이렇게 자르시고요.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. 비닐을 깨끗이 벗기셔야 돼요. 이 배 부위도 이렇게 보시면 많아요. 또 이렇게 자르시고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손질은 끝났고요. 그럼 이거를 깨끗이 씻어야 돼요. 네, 이렇게 조기는 깨끗하게 씻었어요. 근데 한 가지 더 할 게 있어요. 그럼 이동해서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. 이거는 뜬물이에요. 제가 천 씨씨를 잡아놨고요. 여기다 굵은 소금 두 스푼을 여기다 타세요. 이렇게. 이렇게 잘 풀어지게 이렇게 해놓으시고요. 이 조기는 왜 넣냐면 비린내도 잡지만은 이 우리가 탕을 끓여놨을 때 굉장히 고기 자체가 부드러우면서도 살결이 탱글탱글하니 맛있어요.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재놓는 거거든요. 이거는 한 1시간 정도만 이렇게 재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재놓고요. 그러면은 야채를 이제 준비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야채를 소개를 해드리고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무는 자그만해요.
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. 양파는 큰 걸로 하나, 그리고 대파 두 뿌리, 그리고 이거는 느타리인데요. 집에 조금 있길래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씻었거든요. 한 백 그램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이건 있으시면 쓰시고 없으시면 안 쓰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홍고추 하나, 청양 다섯 개, 그리고 생강, 비린내 잡기 위해서 생강 한 쪽이요. 마늘은 열 알. 이거는 미나리예요. 미나리인데 조금 다르죠? 김장 때 미나리 쓰고 그 밑에 뿌랭이를 키웠더니 저렇게 자랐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조금 넣겠습니다. 없으시면 이것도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무는 저는 조금 도톰하게 썰게요. 이 무 자체가 아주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 느타리는 그냥 이렇게 쭉쭉 이렇게 찢을 겁니다. 미나리는 아주 연하니까 그래도 삼 등분은 내야 될 것 같네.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, 저는 이거 마늘 다지지를 않고요. 그냥 편으로 이렇게 썰 거예요. 다진 거 있으신 분들은 다진 거 이용해서 쓰셔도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야채 준비는 다 끝났어요. 그러면은 양념을 먼저 개볼게요. 지금 앞에 보시는 게 뚜물이에요. 한 두 국자 정도 제가 이렇게 떠놨어요. 왜 그러냐면 고춧가루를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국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이거는 새우젓이에요. 굉장히 깨끗하죠? 아주 잘잘한 새우젓이에요. 한 스푼입니다. 이거를 넣으시고요. 그리고 고춧가루, 그냥 일반 고춧가루예요. 네 스푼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네 스푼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서 고추장을 저는 한 스푼을 넣을 겁니다. 자, 이렇게요. 먼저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후춧가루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후춧가루는 약간 여유있게 넣어주세요. 네, 그럼 이렇게 해서 양념은 준비가 됐고요. 그럼 한번 육수를 가져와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양념을 해서 놓은 게 한 십 분 정도 됐어요. 그랬더니 굉장히 고춧가루 색깔도 이쁘네요. 그러면 이거를 먼저 여기다 넣어주세요.
먼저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육수로 잡은 거는 지금 뜬물을 잡았어요. 천삼백 씨씨를 잡았거든요. 이걸 이렇게 해서 잘 풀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제 물을 먼저 넣을 거예요. 왜냐면 먼저 넣어서 이렇게 끓이면 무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넣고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양파도 좀 넣어주세요. 양파를 넣게 되면 이제 단맛이 우러나죠? 이렇게 넣고 여기서 생강하고 마늘도 저는 미리 넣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움큼 끓일 거예요. 팔팔 끓을 때까지. 이렇게 제가 조기는 한 시간이 됐길래 먼저 건졌어요. 왜 그러냐면 너무 오래 놔두면 짜서 맛이 없거든요. 그럼 이렇게 생선을 넣어 볼게요. 제가 끓인 거는 한 이십 분 정도 끓였어요. 이렇게 바글바글. 그렇기 때문에 무에서도 충분한 간이 올라온 것 같아요. 이제 생선이 익을 정도로만 끓이면 되거든요. 그럼 좀 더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조기가 지금 이렇게 바글바글 끓은 지가 한 십 분 정도 됐어요. 그랬더니 얼추 다 끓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간을 좀 봐주시는데요. 저는 약간 싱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국간장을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이렇게. 국간장 없으신 분들은 소금 간 하셔도 괜찮아요. 이제는 여기다 이제 야채를 올려봐야죠. 야채를 먼저 이렇게 파도 좀 넣으시고요. 청양고추. 청양고추는 좀 얼큰해야 되죠? 이렇게 청양고추 올려주시고 미나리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리고 느타리 이렇게 올려주고요. 여기서 이제 홍고추 이렇게 올려주시면 조기 매운탕이 완성됐어요. 우리 구독자님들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조기매운탕 끝. 안녕히 계세요.